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드레예요. 오늘은 손목 낮잠 쿠션을 만들 거예요. 집에서 안 입는 티셔츠, 노란색과 흰 티 준비했고요. 반짇고리와 중요한 건 밴드입니다. 쭉쭉. 저는 동대문 가서 이거 얼마 주고 샀더라? 아무튼 싸게 샀어요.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연필 만들어 볼게요. 나드레의 백수공방. 여러분들 초밥 좋아하시나요? 계란초밥 검색했더니 제가 만들 초밥은요. 이 이미지 예쁘다. 여기에서 보이는 계란초밥이에요. 그럼 일단 초밥의 모양을 만들어야겠죠? 티셔츠를 꺼내볼게요. 일단은 구상을 좀 해줘야겠죠. 계란이 이렇게 올라가고 노릇노릇 밑에 이렇게 밥알이 주먹밥처럼 있어야겠죠? 이 하얀 밥부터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나중에는 김이 이렇게 한 바퀴 둘러질 거예요. 크기는 손목에 둘러지기 좋은 정도? 그냥 20cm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20cm. 그 두께는 손목과 손을 충분히 두를 수 있는 정도? 20cm에 12cm를 하겠습니다. 20에 12. 그리고 이 높이 두께감 정도는 폭신폭신 하려고 하니까 그래요. 한 8cm 정도로 합시다. 높이는 8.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저는 초크를 잘 사용하지 않아요. 왜냐면 손에 묻는 걸 개인적으로 싫어하기 때문이라서 여러분들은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cm에 12cm. 그리고 팔 높이는 8cm니까 여기서 또 쭉 8cm. 또 마찬가지로 여기도 8cm로 해주세요. 한 번에 쭉 연결되도록 하면은 더 좋아요. 자, 이렇게 가로는 20cm에 세로가 8cm, 12cm, 또 8cm, 12cm로 그렸어요. 이제 옆면에 이게 입체감이 있게 사각형이 된다면 옆에 쪼가리 두 개가 더 필요하겠죠? 이건 역시 8cm, 12cm 이렇게 만들게요. 자, 이제 재단해볼까요? 자, 이렇게 잘라줬어요. 노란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줄게요. 근데 계란 부분을 좀 납작하게 해줄까? 그래, 계란 부분은 6cm 정도로 합시다. 그리고 이쪽은 6cm에 12cm로 하나 더 해줘야겠죠? 두 개 더 해줘야 되네요. 잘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미싱으로 가서 박음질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미싱으로 왔어요. 아까 재단을 해두었던 것을 박음질로 연결을 해줄 텐데요. 솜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역시나 창구멍을 만들어줘야겠죠? 그럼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일단 이 면과 이 면, 같은 길이의 면끼리 서로 맞대어서 박음질을 해줘야겠죠? 겉면끼리 내가 확인할 수 있도록 해서 잘 맞춘 뒤에 박음질 해주세요.
끝바늘에 집어넣은 후에 이렇게 돌려서 자, 다음 원단 뜸 연결 꼭 해주고요. 그 다음 이쪽에도 이쪽이 원단에 표시해둔 곳에 잘 집어서 쭉쭉 쭉쭉쭉 쭉쭉쭉 다시 연결해줄게요. 역시 바늘을 내리고 표시를 제대로 잡아준 뒤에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연결해주시면 됩니다. 창구멍을 낼 부분이 있어요. 연결되는 이 부분 또한 연결을 해줘서 창구멍을 남기고 박음질을 합니다. 그럼 남은 천조각 하나가 또 있죠? 이것도 연결을 해줄게요. 이제 창구멍을 남긴 자리만큼 둔 후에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까 여기까지 박음질을 했죠? 한 이만큼 창구멍을 내줄게요. 자, 이제 뒤집어 볼까요? 호호호. 이제 여기 솜을 넣으면 모양이 잡힐 거예요. 노란색도 흰색과 마찬가지로 박음질 해주세요. 이제 창구멍을 남기고 끝낼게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뒤집어줍니다. 자, 이제 책상으로 가서 솜을 한번 넣어서 마무리 작업할게요. 자, 이렇게 미싱해서 할 거를 다 마치고 왔습니다. 호호. 여기에다가 아까 만들어 두었던 공간이 있죠? 창구멍이에요. 여기에 솜을 넣어서 공그르기로 마무리를 해줄 겁니다. 자, 일단 솜을 빠방하게 솜을 넣어줄게요. 솜을 넣을 때 팁은요, 이렇게 엄지손가락 두 개로 여러분 애게임 하실 때처럼 바바바박 넣으면 슥슥슥슥 들어가요. 바바바박 바바바박 슥슥슥슥 슥슥. 너무 빵빵하면요 올록볼록 이쁘지가 않으니까 적당한 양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좀 자리를 이쁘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푹푹 쫀쫀해요 계란. 이 정도 빵빵함이면 좋을 것 같아요. 남은 부분에 공그르기를 해줘야겠죠. 이렇게 계란이 완성이 됐어요. 빵빵 딱 좋은 두께감. 이제 흰 쌀밥 부분도 해줄게요. 창구멍에다가 솜을 넣어줍니다. 자, 이제 여기도 창구멍으로 막아줄게요. 오, 오.
자, 이렇게 초밥 밥 모양과 북북 계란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얹어주면 진짜 초밥이 초밥일까요? 아니죠. 이 띠를 한번 둘러줄 거예요. 계란 초밥에 김을 두르잖아요. 짠! 이런 식으로 둘러줄 겁니다. 조금 쪼여야 되니까 한 이 정도 잘라서 일단 끈을 완성을 시켜볼게요. 잘라줍니다. 어, 대충 49cm 정도가 되네요. 짜잔! 이렇게 끈을 연결을 해줬어요. 짱짱하죠? 그리고 연결 부위는 좀 튼튼하게 이렇게 두 줄 박아줬어요. 쌀과 달걀말이에다가 연결을 해보면요. 이렇게 돼요. 달걀 초밥입니다. 우후. 여기 손 이렇게 쑥 집어넣어서 여기를 베고 자도 되고 여기를 베고 자도 돼요. 이렇게 푹. 근데 너무 단순하니까 저는 캐릭터처럼 얼굴을 새겨줄 거예요. 일단 눈, 코, 입을 만들어줄게요. 자수를 놓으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펠트지를 여러분께 익숙한 그 글루건으로 붙여보도록 할 거예요. 눈은 어느 정도 크기로 하면 좋을까? 뚜뚜뚜뚜뚜. 이렇게 붙이면 눈이 하나 됐어요. 근데 초롱초롱을 조금 더 표현하고 싶다? 그럼 작은 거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아, 참, 그리고 입을 또 만들어야겠죠? 웃는 입을 귀엽고 작게. 입이 이렇게. 자, 여러분 이제 글루건을 준비해주세요. 오. 자, 이제 쌀밥 부분에 붙여볼 겁니다. 잘 붙습니다. 자, 이렇게 얼굴에 붙여졌어요. 귀여워. 김도 이렇게 둘러져 있고요. 자, 이렇게 달걀 초밥의 모양으로 귀여운 쿠션을 만들어봤어요. 이제 여기에 이렇게 낮잠을 자면 돼요. 어때요? 여러분들도 만들어서 잘 사용해보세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